여러분 다 아시는 김현종 지금 민주당의 통상안보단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 경제 문제를 비롯한 말하자면 경제라는 코어를 가지고 있는 큰 안보 문제가 있습니다. 이 트럼프의 신정부하고 어떤 관계에 놓이느냐, 어떤 해법을 찾아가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 김현종 선생님 모시고 오늘 얘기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몇 년 만에 돌아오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청와대에 나와서 청와대 마지막으로 있었던 포스트가 국가안보실 2차장이었습니다.
안보실 2차장.
네, 그 전에는 이제 그 한미 FTA 제재 협상을 했었고, 그것은 그 산업부에 있는 외교, 아니, 외교가 아니라 산업부의 그 통상교섭 본부장을 했었었죠.
예.
두 번째 했습니다. 첫 번째는 참여정부 때 했었었고요.
노무현 대통령 때 통상교섭 본부장을 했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 통상교섭 본부장을 했죠.
네. 네.
한미 FTA 할 때, 그 한미 FTA 말고도 우리나라가 체결한 FTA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FTA 그야말로 무역 전략 자체를 기본적으로 FTA로 끌고 가던 시대였으니까 어떤 협상들에 가보셨어요? 참여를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대표님, 이 국가 운영을 책임지는 그 정책 수립하는 자는 항상 그 관상에서 영화 나오는 그 관상에서 주인공이 말하듯이 그 파도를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파도를 일으킨 바람도 봐야 되고 그 파도 밑에 흐르는 조류까지도 읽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보니까 제가 이제 그 WTO에서 근무하면서 보니까 이게 다자에서 양자로 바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빨리 이 양자 협상 FTA를 수십 개 국가, 무역하는 국가로서 GDP 대비 그 약 70%가 넘게 우리가 그 무역에 의존하지 않습니까?
무역에, 네.
거기서 그 창출되는 일자리도 엄청 양이 많고 그래서 그때 빨리 이것을 해서 우리가 혜택을 보고 이게 또 한 20, 30년 갈 텐데 그러고 나면 또 이제 그 질서가 변하거든요.
네.
영원한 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이 그때인가요?
네. 벌써 지금 20년이 넘게 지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제가 그 WTO에서 돌아와서 노무현 정부, 참여정부에 조인한 다음에 그 우리가 그때는 FTA를 하나도 체결을 못했었습니다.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 원교 근공 전략으로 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한미 FTA를 비롯해서 45개 국가, EU 27개 국가, 아세안 10개, 인도, 캐나다 등 해가지고 45개 국가하고 FTA를 협상 체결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관세를 다 이제 그 제거한 다음에 우리가 수출을 무역 흑자를 늘려야 됐었지 않습니까?
예.
무역 흑자를 늘리고 국부를 늘리고 일자리를 창출해야지. 왜냐니까 국정 운영에서 그 가장 중요한 개념은 가속이지 않습니까? 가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성장을 해야 되고 파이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그때 그 FTA 협상을 수십 개, 45개 국가하고 했었습니다.
FTA 자체가 하나의 성장 전략이었어요.
무역 흑자가 클수록 그만큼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고 일자리도 창출이 되고 그것도 특히 그 제조 일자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무역 흑자가 늘수록 그만큼 국내 일자리, 특히 그 제조 일자리들이 많이 생기니까 도움이 됐었던 거죠.
예. WTO 체제에서 양자 체제로 넘어오던 시기였습니다.
네.
근데 또 한동안 또 WTO 체제, 다자간 체제로 가는 듯 하다가 트럼프 들어서면서 완전히 바뀐 거죠.
그렇죠. 트럼프 일기 때는 그래도 그 이제 그때 그 나프타하고 특히 한미 FTA가 미국한테 굉장히 불리한 협상이라고 이제 지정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제재 협상에 들어간 거죠. 그 당시에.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재협상을 해가지고 끝냈는데 요번에 또 다시 그 미국한테 그렇게 좋은 협상 결과가 아니었다고 해가지고 또 다시 이제 뭐 제재 협상까지 요청은 안 했지만 일단 그 기본 관세 10% 그리고 또 상호 관세 15% 합 25%를 관세를 부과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4월 달 와서 3주 동안에 우리가 미국의 수출이 14.3%가 떨어졌죠.
줄었죠.
네.
네. 어떻게 막아요, 이거를? 어떻든 지금 최상목 그 대행, 지금 저 경제부 총리하고 안덕근 산자부 장관이 가 있습니다. 그죠? 오늘 갔나요? 오늘 갔습니다.
네, 24일 날 회의를 합니다.
24일이면 내일 모레입니다.
네.
우리 시간으로 하면 그쪽 시간으로.
그쪽 시간.
24일 날 하게 되면 우리 시간으로는 25일 날 24일이면 그럼 첫 말하자면 접촉 뉴스가 오겠습니다.
아, 24일입니다. 네.
어떤 대면이 될 거로 보십니까?
지금 이제 대표님 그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이 지금 그 5개 국가를 우선순위로 해가지고 딱 협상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영국, 호주, 그리고 일본, 한국, 인도입니다.
일본, 한국, 인도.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말은 이제 말은 동맹국이니까 빨리 하겠다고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상대가 만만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상대가 만만하다고 하면 잘 들어줄 것 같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그 외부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 먼저 협상을 하자고 그러는 게 아닐까 저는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리고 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우려되는 것은 혹시 지금 이제 한 45일 정도 남았습니까?
예. 새 정부 들어서는 거.
혹시 선거 날 때까지 혹시 요번 정부에서도 협상한 다음에 받을 거 받고 그리고 다음 정부에 가서도 또 받을 거 받고 그러지 않을까 하는 이제 생각도 해보고요.
네. 두 번 할 수 있다. 두 번을 다 받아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제가 만약에 미국 협상 가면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표님 제가 이런 그 TV에 나와가지고 제일 두려워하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네.
그게 뭐냐니까 김 차장, 차장은 제가 마지막 타이틀이었어요. 김 차장, 당신 취미가 뭐야 그러면 제가 제일 난감해합니다.
네, 뭔가요?
근데 제가 답을 해본 적이 없는데 대표님이 그 질문을 하시니까 말씀드리자면은 답을 해야 되나?
네. 네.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냥 문 닫고 서재에서 그 세계 지도 펴놓고 지정학적으로 우리가 지정학적으로 통상적으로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어떤 정책을 가지고 그 정책을 펼쳐나가야지만 선진국이 되는가, G7 국가에 가입할 수 있는 건가, 그것을 연구하는 거죠.
음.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 스케줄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가 G7이 6월 15일부터 17일 캐나다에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6월 4일인데 시간이 안 되잖아요.
음.
그리고 그 모든 면에서 새로운 한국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을 그런 그 다자회의에서 만난다는 것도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그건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그 UN 총회가 있습니다.
네.
9월 달에. 그게 9월 23일 정도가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요번 9월 달에 우리가 의장국이에요.
어.
유엔 안보리 의장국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회의를 진행시키고 우리가 어젠다 세팅을 해야 돼요.
네.
우리가 어젠다를 만들어서 인도 발표하세요, 미국 발표하세요, 일본 발표하세요.
네네. 그거군요. 네.
예, 사회를 보고 그럽니다.
네.
그게 9월 23일이고 그런 다음에 10월 30일 날 경주에서 아니요, 대통령이 합니다.
네. 그 사회는 우리 외무장관이 가게 됩니다. 아, 대통령이 갑니까?
그러니까 그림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G7은 못 가지만 UN에 가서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가 그 가능하십니까?
물론이죠.
네. 한국말로 해도 되는군요.
다 통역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유엔이 있고 APEC이 10월 30일 날 경주에서 있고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시바 시진핑, 푸틴, 트럼프 다 오잖아요.
네. 경주에. 네.
거기서 우리 외교 현안들 거의 다 풀어야 돼요.
네.
거기서 거의 다 풀어야 되고 그다음에 일주일 후에 11월 3일부터 5일이 뭐가 있냐니까 아세안 플러스 한중일이 말레이시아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또 참석을 해야 되고 G20가 11월 22일 날 남아공에 있어요.
네.
근데 그 중간에 또 뭐가 있냐니까 그러면은 그 UN 그 9월 달에 보면은 다들 그 UN에 가가지고 그 많은 정상들이 다들 그 전후로 해가지고 미국 대통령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7월 달, 7월 그 후반쯤에 가서 그 방미를 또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게 벌써 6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10월, 아니 6월 24일에는 뭐가 있냐니까 나토 정상회의가 있죠.
네.
그러니까 근데 요번 나토 정상회의는 제가 봤을 때는 글쎄 반드시 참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하지만 이제 다만 우리가 여러 가지 면을 이제 고려해야 되는데 이제
네. 근데 우크라이나 뒤처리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어요?
뭐 우크라이나 재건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이재명 대표께서 아니 우리 이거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고 나면 러시아하고 북한하고도 관계가 좀 이제 그 개선이 되고 그래야 될 텐데, 뭐 북한은 모르겠지만 그 러시아하고는 개선이 돼야 될 텐데 그 나토 참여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질문까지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건 상관없다. 그리고 왜냐니까 엠파이어였던 그런 국가를 상대할 때는 우리도 좀 거친 면이 있어야 된다. 우리도 그 협상 카드 그 지렛대가 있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또 설명을 드리고 그 습득력이 굉장히 빠르세요.
야, 근데 6월 3일 날 선거가 끝나면 바로 뭐 엄청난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군요.
제가 봤을 땐 G7 못 갑니다. 참석하기 쉽지 않습니다. 못 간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뭐 4일 그 외교부 장관 임명하는 것도 한 달 걸렸거든요. 문재인 정부 때.
네.
그래서 이게
그때 인수위원회가 없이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죠. 이게 가능할란지 뭐 그냥 꼭 필요하다면 갈 수도 있고 왜냐니까 트루도 정권 때는 정부 때 우리한테 올 수 있겠냐고 이런 말도 있었기 때문에 뭐 우리가 만약에 insist 하면은 뭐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근데 그건 한번 이제 신중하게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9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제 의장국이니까 9월 달에는 유엔에 가서 이제 진행을 시켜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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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정말 뭐 엄청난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개인 일정이라 그래도 해내기 어려울 것 같다.
네.
근데 또 국가 일정이니까.
예.
네.
그래서 그 제가 봤을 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저기 그 압축 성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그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지금 이제 아까도 이제 뭐 AI에 대해서 뭐 LLM 아닌 뭐 이런 small language model 이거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제 요새는 이제 경제 분야에서는 그 일자리 만드는 것도 데이터 센터하고 hyperscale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데이터 센터 AI 그 데이터 센터 hyperscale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 데이터 센터보다도 그 전기를 그 10배씩 더 잡아먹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또 결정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뭐니까 산업 면에서 우리가 SMR 소규모 원자로를 허용할 것인지.
네. SMR로 가야죠. 네. 네.
저는 또 이것이 좀 아까 그 비대칭 무기 말씀을 드릴 때 그 파트는 제가 좀 이렇게 뭐 넘어갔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필요한 게 레이저를 그 100kW를 쏠 때 발사할 때 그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럼 SMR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 기술이 가능합니까? 우리 지금 국내 기술이?
우리는 지금 그 레이저가 30kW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 R&D를 대규모 대폭 늘려야 돼요.
네.
그래서 그 ADD 역할이 큰 겁니다.
네. 그럼 과제군요.
네, 그런 과제들이 남아 있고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그 좀 속도, 그러니까 제가 그 단어 매우 싫어하는 단어인데 그 감속했던 분야에서는 fast forward 해가지고 좀 그 대폭 그 퀀텀 점핑을 할 필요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려면은 대표님 제가 이렇게 국정원장에 참여를 해보니까 인사가 만사더라고요.
그럼요. 네.
예, 인사가 만사더라고요. 그래서 그 유능한 사람들이 사심 없는 유능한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잘릴 것을 겁내지 않고 자기가 해야 될 것은 반드시 해야 될 사람들이 들어가서 국민 세금돈 가지고 월급 받는 거잖아요.
네.
그럼 밥값 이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 근데 문제는 이제 항상 보면 그 모든 조직에 패거리즘, 그 패거리들, 그 기득권을 형성하는 패거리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국가 그 역량을 약화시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무능한 사람들이 출세하게 되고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고스란히 그 피해는 그 국민의 몫이 되는 거고.
네. 이 눈앞의 현안과 관련해서는 지금 미국으로 날아간 그 최상목 부총리하고 안덕근 장관이 어떻든 첫 대면을 미국하고 잘하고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군요.
잘 하고 돌아오는 것은 그 어떤 것에서 commit하지 않고 차기 정부에서 누가 됐든 간에
네. 네, 조건대로 잘 파악하고 오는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조건을 잘 파악하고 우리는 이런 것을 오퍼할 준비가 돼 있고 그러니까 이것을 복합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네. 네.
지금 그 두 개 그 경제부처 장관이 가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건 경제부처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그 주둔 비용 플러스 미국 입장, 미국 국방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 관계도 있기 때문에 이건 기술 플러스 또 저기 그 국방 이슈 무기까지 지금 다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적으로 보는 종합예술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경험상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냥 가서 commit하거나 아니면 뭐 약속을 하거나 아니면은 예, 그렇죠.
네. 안보 문제, 국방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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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필요는 없나? 없다.
그리고 한덕수 총리가 대선 출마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을 자기 사적인 이거랑 연결시키면 안 되겠죠.
네. 아니, 한덕수 총리는 그동안에 외교 분야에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잘 아시겠는데요?
예. 근데 그 한덕수 총리하고 저하고는 협상하는 스타일이 매우 다릅니다.
어떻게 비교됩니까?
저는 좀 까칠하고요.
네.
그리고 저는 그 반대급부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 반대급부란 것은 그 앞에 단어도 가시적인 반대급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이 잘하는 게 있거든요. 그 반대급부를 뭘 주냐니까 야, 상하원 앞에서 연설하게 해줄게.
아, <laughs>
그 국익 국격 국력 증대 차원에서 아무 도움도 안 돼요.
네.
Maybe 국격은 조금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한미일 회의를 하는데 우리 캠 데이비스에서 하자.
그런 거. 그런 거로 말하자면 생색을 내는군요.
예, 그런 것은 진짜 so what 이고 뭐 큰 도움은 안 되잖아요.
네.
국격 국력 증대 차원에서.
네.
그래서 가시적인 걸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명분과 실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실리를 챙겨야죠.
네, 오늘은 이재명 캠프에, 뭐 지금은 캠프라고 얘기해야 되겠군요. 김현종 안보단장을 모시고 최근 진행되고 있는 미국과 여러 가지 경제적인 또는 이 국방 안보에 관련된 여러 가지 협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맞는지, 또 이 앞으로 대한민국이 직면하는 올해 한 해의 외교 국방의 중요한 일정들, 그런 데 대해서 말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재밌는데요. 한 번 더 오시죠.
저한테 너는 왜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가 질문을 안 하세요?
아, 왜 그리 갔어요? 어떻게 갔어요?
뭐 처음에 그 노무현 대통령 쪽에 줄을 서가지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겁니다.
네. 네.
근데 그 이재명 대표의 그 뭐 직접 인터뷰까지 하셨으니까 저보다 어떻게 보면 더 잘 아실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전시체제 대통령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오, 네.
평시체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마치 그 2차 대전 때 영국 총리가 윈스턴 처칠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챔버랜에서. 그래서 그런 전시체제 대통령이 필요해서 우리의 앞으로 30년을 설계를 잘 해가지고 혜택을 갖고 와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행정력이 우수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이런 그 습득력이 또 빠르고, 그리고 그 판단력이 빠르니까.
네. 네.
결국은 저는 이제 그 노무현 대통령을 매우 좋아했거든요.
네.
저하고 이제 코드도 매우 케미가 아주 잘 맞았었죠.
케미가. 네. 네.
근데 그때 제가 끝나고 난 다음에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니까, 장수가 주군을 한 분을 모시지 두 분을 모시는 건 아닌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조자룡이가 그 원소나 아니면은 조조 아니면 동탁을 자기 주군을 모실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잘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이재명 캠프에 갔습니다.
그렇네. 줄을 설 때의 비결은 뭡니까? 뭘 가지고 가서 줄을 서게 돼?
굉장히 간단한 것 같아요, 그것은.
네.
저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저는 사람을 신뢰하고 저는 사람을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네.
근데 어떤 기준을 좋아하느냐? 저 사람이 그러니까 그 공동체라는 것은 비전, 전략, 전술 이 세 가지 단계로 움직이잖아요.
네.
저 지도자가 어떤 비전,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 5천만의 국민들을 위해서 희생을 할 것이고, 얼마만큼 리드를 잘해가지고 얼마만큼 빨리 그것도 가속을 내가지고 우리한테 부를 남겨줄 것인가. 이 기준을 봐야 되거든요. 이 기준으로 그 지도자를 평가를 해야죠.
네. 네.
그 기준입니다.
지금 그 노무현 대통령에 이어서 이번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캠프에서 지금 봉사를 하는 겁니다.
네.
국힘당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안 보고 있는데요. 잘 하지 않겠습니까?
네.